네. 네, 오늘도 주님의 평강이 충만케 되어지는 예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와 같은 제목으로 잠시 이야기 나누기를 말씀을 선포하기 원합니다. 제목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라 세우기, 예, 애국이라고 하는 단어가 떠오를 수도 있지만 어, 여러분 요즘 어, 이 지역이 어, 수많은 매스컴을 탑니다. 강서구라고 하는 이름이 어, 정치인들에게도 흔히 나오고 또 제가 아는 어떤 목사님도 연락이 와서 목사님 구청장 뽑는데 누구 뽑느냐고 물어보시기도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지금 이 지역 안에 있는 사람들도 누구 뽑냐 이게 관심사입니다. 그래서 몇 번 뽑아라, 뭐 몇 색, 무슨 색깔을 보아라, 뭐 이런 <laughs> 이야기도 하는데 아, 우리 이 지역도 그렇지만 지역이 아닌 사람들도 큰 관심이 있고 아마 어, 전국적으로 이 강서구의 시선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투표구를 앞두기 때문에 어, 아마 사람들이 더욱더 그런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저마다 우리 강서구가 어떻게 되면 좋겠다, 그리고 이 나라가 어떻게 되면 좋겠다, 이러한 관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뭐 해라, 뭐 해라, 누구 찍어라 이런 말을 자기 나름대로 이런 구청, 이런 나라를 세우고자 하는 마음이 분명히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어떤 누구도 출신이든지 어떤 상황이든지 간에 하나님의 사람도 한 나라를 세우는 것에 관심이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 그 나라는 어, 좀 다릅니다. 어떤 나라일까요? 성도는 이 땅에 어떤 구가 되고 어떤 나라를 세운다라고 할 때에 내가 어떤 출신이고 어떤 환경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잡는 것이 아니라 성도는 눈에 보이는 나라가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나라를 세우는 존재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그 나라가 어떤 나라일까요? 하나님의 나라, 주의 나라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가시적으로 보여지는 나라도 분명히 세워야 하지만, 그러나 이 땅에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세우시고자 하는 그 주님의 마음을 아는 사람들이라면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것에 더 열중을 하고 모든 것을 쏟아부어야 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그래서 이 땅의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나라, <clears throat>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세워졌던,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 땅에 세워져 가고 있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것에 모든 것을 쏟아부었던 삶을 살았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어떤 것도 타협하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마음을 품고 끝까지 그 사명을 감당했던 것이 이 사도 바울의 삶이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와 같은 맥락 속에서 오늘 바로 디모데후서, 즉 디모데와 또 함께하는 모든 믿음의 동역자들, 성도들을 향하여서 이 중심으로 바로 사도 바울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우리 함께 일 절의 말씀을 다 함께 한번 읽어봅니다. 일 절입니다. 시작. 하나님 앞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아멘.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또 성도들에게 말을 하고 명령을 하는데 어떤 배경으로 말을 하느냐 보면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한다 라고 말합니다. 내가 지금 말하는 것은 단순히 내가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내 배경과 삶의 내 언어의 중심을 두고 내가 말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이 한마디로 뭘까요? 하나님의 나라를 내가 생각하면서 내가 너에게 명한다, 말한다, 일깨워준다, 이런 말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은 이 땅의 삶을 사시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기를 원하셨고 그 중심에서 모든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었던 수많은 사람들, 예수님이 떠나고 난 이후에도 그와 같은 하나님의 나라를 품은 사람들이 많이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도 그랬고 사도 바울과 함께하는 모든 믿음의 사람도 이와 같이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것에 관가하지 말고 모든 것을 쏟아부어야 한다라고 하는 그 중심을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믿음의 사람들 삶 속에서 무엇이 세워져야 되느냐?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교회, 주님의 나라가 온전히 세워지는 것이 성도의 삶 속에 끊임없이 이루어져야 될 하나님의 뜻이고 섭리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삶이었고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제자들과 수많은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허락하신 사명이었고 오늘날 우리에게 주어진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이며 또 축복이며 사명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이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그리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가는 중심에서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분명히 설명하고 있는데, 오늘 다시 한번 우리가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가는 일꾼으로서 내가 혹시 간과하고 있는 삶의 모습, 내가 더욱더 매진해야 될 모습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며 오늘도 주님의 나라를 세워나가는데 마음의 도전을 받고 또 거룩한 마음을 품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여러분, 첫 번째 한번 생각해 볼 것이 있다면 이것입니다. 여러분, 뭘까요?
예, 항상 말씀을 전함. <clears throat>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감에 있어서 사도 바울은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믿음의 후배들에게 명령을 합니다. 우리 한번 이 절의 말씀을 다 함께 읽습니다. 이 절입니다. 시작. 나는 말씀을 전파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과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아멘. 여기 보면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라고 말을 합니다. 디모데와 또 함께하는 모든 성도들의 삶 속에 반드시 드러나야 될 하나님의 명령이 무엇입니까? 말씀을 전파라는 것이죠. 끊임없이 말씀이 흘러가도록 말씀을 전파하는 삶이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감에 있어서 성도들에게 있어야 할 마땅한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말씀이 뭘까요? 여기 말씀이 전파라 라고 말하는데 여러분, 이 말씀이 무엇이겠습니까? 뭐 예수님입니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더 풀어 쓴다면 이 땅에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구속 사역을 통해서 믿어야 할 사람들에게 전파되어져야 될 복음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땅에 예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는 구속 사역을 통해서 잃어버린 영혼들이 돌아오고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감에 있어서의 주님의 마음, 주님의 말씀, 주님의 그 복음이 바로 여기 있는 말씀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믿음의 사람들은 반드시 이 말씀을 항상 전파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이 말씀이 삶 속에서 끊임없이 흘러가야 한다는 것이 바로 말씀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clears throat> 성도들에게 주어진 간절한 어떤 요청이나 간절한 바람이 뛰어넘어 이것은 명령입니다. 여러분, 나와 있는 것처럼 너는 말씀을 전파해도 되라, 된다 안 된다라는 말이 아니라 되기를 원한다는 말도 아니고 이렇게 되기를 간절히 원한다 이런 말도 아니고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전파하라 라고 명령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면서 선택을 받아 구원받는 사람은 이 땅의 나라 속에서 항상 말씀을 전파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 말씀을 전파할 때에 그 사람의 기분, 그 사람의 환경, 그 사람의 여건에 따라서 해도 되고 말해도 되고 이런 상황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런 선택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뒷부분에 보면 뭐라고 말합니까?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다시 한번 읽어보게요. 시작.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아멘. 여러분, 이 말이 무엇이겠습니까? 어떤 형편에 처했든지 간에 성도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는 사람은 어느 때이든지 복음을, 말씀을 항상 선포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좀 더 말하면 내 기분과 상관없이, 내 상황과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명령해 주셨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깨닫게 하셨다면, 감동을 주시고 명령하셨다면 그 즉시 입술을 벌려 삶을 열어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는 것이 성도의 마땅한 삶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핍박을 받고 어려움을 당하고 내가 이렇게 말하면 힘든 것이 뻔하기 때문에 입을 탁 틀어막는 것이 아니라 그 어떤 상황이라 할지라도 예수님께서 명령하셨고 예수님이 감동 주시고 예수님이 말하라고 할 때는 그 즉시 말씀을 입술을 열어 어떤지 못 어떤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이, 복음을 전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가는 바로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도는 이 땅의 모든 삶 속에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나의 환경과 나의 상황과 나의 기분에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늘 주님의 말씀, 주의 복음, 생명의 복음을 늘 어디서든지 드러내고 선포하고 그 복음을 전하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삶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육신의 힘을 먹고 이분이 몸을 입어서 이 땅에 오셨고 또 이 땅의 마지막 그 순간까지 이루신 목적과 뜻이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고, 즉 복음을 전하고 잃어버린 영혼, 사망에 이르는 사람이 주님 앞에 돌아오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기 위하여 예수님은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오셨고 이 사명을 이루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에 보면 예수님이 자기 자신을 인자라고 표현하면서 이 인자가 왜 이 땅에 왔는지를 설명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우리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여러분, 인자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궁극적인 목적은 바로 잃어버린 영혼을 직접 찾아가시고 그 한 영혼 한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사복음서에 예수님께서 수많은 이적과 기적을 행하실 때에 여러분 그 모습 속에 예수님이 끊임없이 강조했던 것이 무엇이냐면 이 사람이 구원을 받았다, 너는 구원받았다, 이 말을 계속해서 하셨습니다. 육체가 단순히 건진받고 회복된 것을 뛰어넘어 그 영혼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의 앞에 나가는 존재가 되었다, 택한 백성이 온전히 되었다라는 말을 예수님은 수도 없이 선포하셨습니다.
단순히 병든 자를 고치시고 또 무지한 자를 일깨우는 그 사역이 아니라 그것을 뛰어넘어 잃어버린 영혼들을 찾으시는 가운데 그 사람들을 만나시고 고쳐주시고 궁극적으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구원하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공생애를 사셨고 십자가의 죽음도 결국 그것을 성취하기 위해 이 땅의 삶을 마지막까지 사셨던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삶이었다, 인생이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을 경험하고 예수님을 진정으로 믿었던 사람들은 어떤 삶을 살았습니까? 그 주님을 드러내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마태복음 마지막 장 그리고 사도행전 첫 장에 보면 복음을 전파하는 그 일들을 바로 예수님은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지도자들에게 명령하셨습니다. 지상 최대의 명령, 그리고 예수님 제자들에게 제자를 삼으라고 하시는 그 모든 것은 결국은 복음을 전하라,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라고 하는 그 중심을 내가 떠나지만 성령을 통해서 너희가 이와 같은 삶을 반드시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가르침이셨고 당부셨습니다. 명령이셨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어떤 삶을 살았습니까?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 항상 복음을 전하기 위해 애썼습니다. 어려움을 당하고 핍박을 당하고 괴로움을 겪어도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는 사람들은 이것을 전하는 것에 멈추지 않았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이 말씀에 대해 순종하는 삶을 살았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오 장 사십 절, 오 장의 말씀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내용이겠지만 베드로가 앉은뱅이를 고치고 난 이후에 공 앞에 끌려가서 이리저리 신문을 받습니다. 마지막 풀릴 때 공회의 사람들이 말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예수님의 예수의 이름으로 그 어떤 것도 행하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복음을 전하지도 말고 그리고 이적도 행하지도 말고, 이것이 이 베드로에게 아울러 모든 초대교회들의 공포되었던 명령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말이 떨어지자마자 이 베드로와 함께하는 사람들이 공회에서 떠나 각자의 영적인 처소에 임하고 나서 그들이 어떤 삶을 살았겠습니까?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이 절에 보면 겁박을 받고 핍박을 받고 또 수많은 곳에 제약을 받았던 베드로와 또 사도들과 믿음의 성도들이 이런 삶을 살았다라고 말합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한지라. 아멘. 분명히 베드로와 사도들과 초대교회는 종교 지도자들 이 공회에서 겁박을 주는 거 협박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받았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하거나 전하거나 또 이적과 기적을 행하지 말아야 되는데 어떻다고 말합니까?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쳤다. 그리고 전도하기를 그치지 않았다라고 말합니다. 위배되는 상황이죠. 공회에서 이렇게 선포되고 겁박을 주었다면 하지 말아야 되는데 이와 같이 행했다는 것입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지금 이 순간은 때를 얻지 못했던 상황입니다. 그러나 그 자리에서도 베드로와 사도들과 초대교회는 어떻게 했다고? 예수 그리스도, 예수를 그리스도라 가르치고 선포하고 전도하는 일을 끊임없이 이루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디서 어떻게 어떤 장소에서 이런 삶을 살았다라고 말합니까? 성전에든지 집에서든지. 성전에서 어떤 일을 가르쳐 어떤 것을 가르쳤습니까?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가르치셨습니다. 메시아임을 가르치셨습니다. 인생의 주인, 교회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끊임없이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전도하는 일을 끊임없이 순종하는 삶을 살았던 것이 교회였고 가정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눈여겨본다면 여기 보면 성전에든지 또 집에 있든지라고 말할 때 그 앞부분에 뭐라고 나옵니까? 날마다. 여러분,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 예수가 주되심이 그리고 전도하는 일은 날마다 성도들의 삶 속에 드러났다라고 말합니다. 성전에 날마다 있든지 가정에 날마다 있든지 그들의 모든 나날 속에서 그리스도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예수님이 주이심을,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그것을 가르치고 전도하는 일에 끊임없이 행하였던 것이 바로 이 초대교회 성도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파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주이심을 그렇게 가르쳤더니 결국은 초대교회가 핍박 속에서 어려움과 아픔 속에 문을 닫은 것이 아니라 결국 더 큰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져 가고 잃어버린 영혼들이 돌아오고 사망에 이르렀던 사람, 심판에 이르렀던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참 생명을 얻었던 그와 같은 부흥의 역사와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났다는 사실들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성도들에게 주어진 사명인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가는 것에 대하여 성도에게는 마땅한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사명이 있고 부담감을 가지고 이루어야 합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가는 것에 순종하며 삶을 살아갈 때에 내 마음과 환경과 여건과 기분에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성령의 능력을 가지고 성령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시고 선포하라고 할 때 복음을 전하는 것이 마땅한 성도의 모습임을 여러분 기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날마다 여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 전도합니다. 언제 전도합니까? 예, 날마다 해야 합니다. 예, 우리가 수요일마다 우리 권사님들이 오셔서 어, 우리가 안타깝게도 하반기에 딱 시작하는데 시간 한다고 할 때마다 비가 와서, 예, 그래서 지난주는 하겠지라고 마음먹었는데 갑자기 네 시, 다섯 시에 비가 와서 권사님들 뭐 오셔서 우리 전도지 이렇게 만들고 또 Blessing Day 그, 어, 전도지 만들었으니 껴서 그거라도 합시다. 그래서 권사님도 오셔서 그걸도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수요일 날 공식적으로 이렇게 전도를 하지만 원래 말씀대로 한다면 어떻게 해요? 수요일마다가 아니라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가 주되심을, 예수 그리스도가 주되심을, 그리고 바로 어느 환경에든지 바로 전도하는 일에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 삶은 결국 우리가 입술을 딱 벌려서 예수 천당 불신조 이렇게도 외칠 수도 있고 예수님만 행복입니다 외칠 수도 있지만 그것에 걸맞는 삶이 날마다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직장 동료와 여러분의 친척들과 여러분의 지인들에게 예수님이 우리의 구주이십니다. 예수님 믿어야 합니다라고 말하면서 그 예수님의 모습이 삶 속에 담아있지 않는다면 그 전도가 무용지물이 될 수 있고 오히려 그 십자가를 덮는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날마다 교회에서, 가정에서, 집에서 이와 같은 일들이 일어난다는 것은 결국은 입술을 벌려 선포하는 것과 함께 그 모든 것은 삶의 모든 영역 속에 성전에서, 교회에서, 그리고 직장에서, 인간관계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주 되심을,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삶으로 묻어나고 삶으로 보여지는 것이 반드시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있어야 우리가 항상 복음을 전하는 온전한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는 것이죠. 사람들과 함께 어울릴 때 막 욕하고, 욕은 안 하겠지만 어쨌든 여러 안 하겠지만 막 감정을 드러내놓고 손해보려 하지 않고 내가 어떻게 하면 받은받은 무엇을 하려고 한다면 그러면서 예수님 믿으세요. 저희 시월 이십이일 날 블레싱 데이인데 꼭 오세요. 너무 좋아요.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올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어떤 모습이든지 간에 예수님이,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이시고 주되심이 삶 속에 그대로 드러나고 결정적인 순간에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입니다. 예수님 믿어야 합니다라고 말할 때 그것이 쑥 들어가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가는 삶을 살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것이 성도의 마땅한 삶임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여기 보면 성전이라고 하는 장소도 기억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가정도 그렇고 직장도 그렇고 사회도 그렇지만 여러분, 교회에서는 무엇이 드러나야 합니까? 예수가 그리스도임이 드러나야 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교회가 수많은 사람들이 입술로 고백되어지고 부모가 자녀들에게, 신앙의 선배들이 후배들이 끊임없이 가르쳐야 될 것이 있다면 무엇입니까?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가르쳐야 되고 전도하는 일을 흘려보내야 합니다. 여러분, 교회마다 이것이 막히니까 교회가 어려움을 겪습니다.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가 주되심이, 이 교회의 머리가 주님 되심에 대해서 그것을 드러내지 않고 전도하는 일보다 다른 것에 집중하다 보니까 결국 교회가 힘들어하고 아파하고 괴로워하는 일들이 너무 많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교회가 회복되면 무엇합니까? 전도하는 일에 매진합니다. 그런데 엄밀히 말하면 회복됐기 때문에 전도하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복음을 전함으로 전도를 통해서 회복되는 일이 있다는 사실들을 우린 놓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 안에 그리스도의 인격을 닮아가는 것도 중요합니다. 교회 안에 여러분 성도님들처럼 이런저런 헌신하는 것도 너무나 중요합니다. 시간과 물질을 들여서 교회 안에 헌신하는 것도 너무나 중요한데 그 중요한 것만큼 또 다른 중요한 것이 있다면 복음적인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내가 예수 그리스도가 주 되심을, 그리고 전도하는 일에 내가 소홀하지 않는 그것 또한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그것이 더 하나님 앞에 상급을 쌓는 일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예전에 한국의 제일 큰 교회라고 볼 수 있는 어르신 되신 목사님이 이런 이야기를 말했습니다. 나는 이 땅의 모든 영광을 다 누렸다. 박수도 많이 받았다. 아, 목사님 정말 귀하십니다. 감사합니다. 박수를 다 받았는데 나는 하늘에 가면 상급이 없을 거다. 왜? 복음을 전하고 잃어버린 영혼들을 이끌어가는 것에 내가 부족했기 때문에 사람들을 양육시키고 훈련시키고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사람들을 세우는 일이었지만 정작 내가 모습 속에서 잃어버린 영혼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는 데에서 직접적으로 나는 그 일에 매진하지 못했다. 그래서 하늘에 가면 나는 그렇게 상급이 크지 않을 것이다. 이 땅의 모든 것을 다 받았기 때문에 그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늘의 상급을 쌓아가는 비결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제가 사역하면서 야, 정말 사역이 재밌다. 야, 정말 사역이 이런 힘이 있구나. 정말 행복이라고 하는 것을 경험했던 사역들이 있습니다. 그 시간이 어떤 시간이었냐면 일주일에 한 번 부목사님과 담임 목사님과 전도사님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어떤 커리큘럼에 따라서 문제를 풀어가고 이야기를 나누고 기아, 뭐 기도 제목을 나누는 시간들이 일주일 한 번씩 꼭 했습니다. 십 주 동안. 그렇게 하면서 목사님, 담임 목사님이 어떤 고충이 있고 또 부목사들이 사역하면서 어떤 아픔이 있고 전주사, 여전사님들이 성도들을 만나서 어떤 괴로움이 있는지를 쭉 얘기 나눌 때 같이 기도하고 또 같이 손잡아주고 같이 하면서 너무나 좋았습니다. 그러다가 어, 그런 가르침을, 그런 어떤 커리큘럼을 짠 거기에 세미나를 들어가서 세미나에 참석을 해서 거기에 그 세미나의 대표 책임자이신 목사님과 이야기를 나눌 때에 제가 당당하게 말했습니다. 저희 교회에서는 목사님들과 사역자들과 이러한 소급으로 어, 탄탄하게 되어 있고 정말 어, 사역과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가는 기쁨이 있습니다라고 말을 했더니 그분이 잘 들으면서 아, 좋으시겠네요 라고 말하면서 마지막 하신 말씀이 뭐냐면, 그런데 어, 목사님이 하고 있는 그 모습은 소그룹은 진정한 소그룹이 아닙니다. 진정한 교회의 모습이 아닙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니, 내가 지금까지 사역하면서 정말 이 교회 사역하는 너무나 기쁘고 즐겁고 정말 힘있게 사역을 했다. 서로 간에 딱딱 말 맞고 사역하며 거침이 없었는데 그 말이 뭐냐라고 말할 때 그 모임은, 그 모임은 새로운 사람이었기 때문에 온전한 소그룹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너무나 좋은데 거기 안에 다른 사람이 오지 못하기 때문에 진정한 주님의 마음이 이루어가는 교회나 교회 소급이라 말할 수 없다는 것이죠. 제가 그 충격을 뻥 맞고 이러저러한 생각들을 해보면서 교회적으로 볼 때는 아, 그게 맞구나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교역자들은 떠납니다. 그러면 그 멤버들이 싹 바뀝니다. 그러면 그것이 계속해서 전달되어 있는데 그러지 못해요. 여러분, 교회 안에 하나님 허락하시는 크고 작은 모임들이 많이 있는데 여러분, 그 모임이 온전하게 되기 위해서는 모든 성도들이 이것을 가르치고 이 일에 전념해야 합니다. 우리 안에 한 몸이 이루어가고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 인격이 닮은 것도 중요하지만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바라보는 시선 속에서 이 마음들이 놓치지 말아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제가 예전에 우리 어, 순장님들께 그런 얘기 했잖아요. 모임 속에 빈자리를 남겨두라고. 다섯 명이 있으면 자리를 여섯 자리를 만들어두라고. 그래서 빈자리에 누군가에 앉아야 된다라고 하는 시각적인 마음을 가지고 있어서 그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고 그 사람들을 위해 복음을 전하는 기회를 삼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야 한다. 여러분, 하나님의 모습이 닮아져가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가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이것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내 주변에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내게 붙여주신 사람들, 믿지 않는 가족들, 믿지 않는 친구들, 믿지 않는 후배들, 왜 하나님이 내게 붙여주겠습니까? 그러면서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가기 원합니다. 기도하고 소망을 품는데 여러분, 거기까지 일번 넓혀야 한다는 것이죠. 내 주변에 나와 함께 가족 중에 혹은 나와 함께하는 직장 동료 중에 나와 함께 멀리 있는 사람들 중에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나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가는 사명을 주셨는데 그것에 내가 순종한다면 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가고 그 삶이 뒷받침되어 입술을 벌려 선포하는 일들이 일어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언제까지요? 끝까지. 여러분, 본문의 뒷부분에 보면 뭐라고 말하냐면 그것을 직무를 마쳐야 한다 이런 말이 나옵니다. 그렇죠? 삼십오 절에 보면 이런 말이 나오죠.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예, 복음을 전하는 일에 직무를 다하라 라고 말합니다. 이 일을 언제까지요? 세상 떠날 때까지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 제가 지난주에 함께 사역했던 목사님의 아버님, 아버님이 돌아가셔서 어, 이렇게 조문을 갔다 왔는데 그 자리에 누가 모였냐면 그때 당시에 같이 사역했던 사역자들이 세 명이 모여서 네 명이 모여서 이러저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때 참 전도 열심히 했지 라고 말하면서 여전사님 얘기하는데 저 그분이 서울 오가면 전철 안에 이렇게 지나가면서 복음을 전하면 사람들이 삐죽거리는 사람도 있지만 그 이야기를 듣는 사람도 있고 그 마음에 딱 맞는 사람들이 있더라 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분 때문에 전도가 많이 되어졌고 교회가 세워지는 일들이 있었는데 여전히 계속해서 그 삶을 사시더라고요. 서울에 올라가는 전철 속에서 끊임없이 전도하고 기도하시고 그 일을 감당하는 것, 다시 한번 마음속에 도전을 받고 왔는데, 여러분, 우리는 이 직무를 끝까지 다 해야 합니다. 언제까지요? 끝까지. 언제 어디서나 사리와 상관과 상관없이 이 감동을 받았고 이 능력을 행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구원받았습니다. 이것 때문에 우리가 선택을 받았고 이것 때문에 교회의 직분자가 되었습니다. 이것 때문에 우리의 기관이 세워졌고 이것 때문에 다락방이 세워졌고 이것 때문에 교육부서가 세워졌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헌신을 하고 예배드리는 것도 귀하지만 그 모든 에너지와 은혜를 받고 가져가서 믿지 않은 사람들의 이것을 흘려보내고 전파되는 것이 하나님 앞에 합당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가는 삶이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삶 속에 몸된 교회를 헌신하며 교회를 세우는 것도 내게 주어진 사명이지만 그것 못지않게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가는 복음을 전하는 일에 이 직무를 다하는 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진 사명이고 삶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특별히 하나님 앞에 주어진 나에게 맡겨진 한 영혼이 나의 입술과 선포를 통해 내 복음을 전하는 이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에 돌아오는 그 계획과 기대가 이루어져 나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